오늘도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제 일단 이제 축구 분석이 일단 상당히 또 좋았죠. 일단 클럽 브뤼헤와 일단 모나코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오버만 접근 포인트를 두시고, 어, 일단 나머지 일단 뭐 레버쿠젠도 일단 변화가 조금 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단 코펜하겐 원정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자, 일단 프랑크푸르트, 스포르팅, 일단 바르셀로나 일단 좋은 접근이 좀 됐었고, 나폴리가 어제 일단 조금 퇴장 이슈가 조금 나오면서 일단 수비적인 운영에서 오버도 안 났고, 일단 나폴리가 또 일단 아쉬웠던 패배를 또 당했네요. 일단 이제 또 엠엘비 분석도 일단 어제는 일단 다섯 경기만 들어갔었는데, 일단 다저스 오버 제외하고 일단 전부 일단 라인업들이 조금 잘 순환해서 조금 들어왔습니다. 특히 또 일단 이제 또 시카고 컵스 일단 콜린 레아 나오면은 충분히 일단 이제 또 시, 어, 씨씨 사이드로 일단 접근 포인트를 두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 대 영으로 신승이었어요. 근데 일단 헌터 그린이 일단 아주 일단 좋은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고, 일단 그 가운데 일단 베이징 오버, 양키즈마에 일단 밀워키도 일단 또 마인을 해줬지. 클럽 비레 오버, 프랑크푸르트 승, 일단 스포르팅 마인으로 일단 역시 일단 주력, 부주력 깔끔하게 일단 적중이 됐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 일단 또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도 일단 주말, 언제나 일단 또 주말에 일단 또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주말 기회를 상당히 일단 노림수를 가져보시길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오늘 경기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일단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일단 역시 요미우리와 히로카프의 경기부터 역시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퇴장 당할 만은 했어. 어, 솔직히 일단 어, 조금 태클이 조금 퇴장 당할 만은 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국내하고는 일단 한 경기밖에 일단 진행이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제 요미우리와 일단 히로카프의 경기부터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요미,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요미우리 일단 동기부여가 일단 상당히 또 큰 가운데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일단 지금 현재로 요코베이가 일단 이 위 자리를 달성을 했습니다. 일단 어제 일단 모리타 카드를 꺼내고 일단 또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어, 일단 어제 일단 모리타의 원정 경기는 조금 불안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 이제 두 게임 차로 벌어졌어. 근데 또 히로시마가 또 일단 여섯 게임 차로 또 추격을 하고 있는 단계이다 보니까 일단 히로도 동기부여가 크고 일단 역시 요미우리도 일단 동기부여가 상당히 또 큰 가운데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는 야마사키 요리와 일단 오세라의 매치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인데요. 자, 지금 현재 일단 야마사키 요리는 일단 역시 또 올 시즌 상당히 일단 좋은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다가 중간에 약간의 조금 기복이 있었지, 그지? 그러다가 일단 다시 일단 밸런스를 조금 맞춰가는 모습들로 최근에 일단 호투를 조금 이어가고 있는 페이스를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또 히로전도 상당히 또 좋았어요. 어, 그랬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야마사키 요리의 일단 히로전은 조금은 긍정적인 고려를 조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면 또 일단 오세라도 역시 일단 요미전에 강했어. 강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나름 또 일단 이제 또 내용적으로는 일단 피칭 내용에서 그다지 조금 밀리지 않는 내용들을 조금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일단 이제 오세라가 일단 이제 홈에서 일단 두 차례, 두 차례 일단 역시 요미전에 또 등판을 했었고, 원정에서 일단 세 차례 일단 역시 또 요미전에 도쿄돔 원정을 갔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오세라가 물론 호투를 보여주긴 했지만은 오세라 등판했던 도쿄돔 원정은 요미가 일단 삼 전 전패였어요. 삼 전 전패를 기록할 정도로 일단 오세라의 피칭 내용과는 또 다르게 일단 역시 히로의 원정 타격이 도와주지 않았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어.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그러다 보니까 무엇보다 일단 이제 또 원정 히로의 빠따 야마사키 요리를 조금 공략하기는 조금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요 경기를 일단 요미 사이드, 요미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를 살짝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는 승일패 일도 좀 좋아 보여요. 승일패 일, 어떻게 보면 일단 접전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또 있어 보여. 그러다 보니까 승일패 일의 공략 포인트도 조금 고려를 하시고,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는 사 점 오 기준점에 언오바는 조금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이제 사 점 오 기준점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묻지도 따지지만 역시 접근을 하는 케이스들도 왕왕 있긴 해요. 그렇긴 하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요 경기만큼은 조금은 역시, 어, 좀 관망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 아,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언오바는 패스를 하시고, 개인적으로 일단 요미승과 승일패 일 공략 포인트로 노려보신다면은 역시 일단 충분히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경기라고 조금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조금 잘 골라서 접근을 해보세요. 자, 다음 경기는 일단 야쿠르트와 일단 주니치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단 무엇보다 일단 양 팀들의 상대 전적은 상당히 또 팽팽하다. 아, 요렇게 조금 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일단 야쿠르트가 또 잘 괴롭히는 팀이 한신을 잘 괴롭히고요. 또 일단 주니치를 잘 괴롭히고 있습니다. 또 주니치 역시도 한신을 또 잘 괴롭혀. 어, 일단 이제 무엇보다 <clears throat> 요시무라와 야나기 유야의 또 등판 일정으로 또 잡혀있는데, 야나기 유야는 아시다시피 일단 홈 경기가 강해. 홈에서 일단 역시 기본적으로 조금 본인 피치 내용들 충분히 또 보여주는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일단 같은 센트럴리그 지구에 있지만은 올 시즌 단 한 차례 일단 야쿠르트전에 등판을 안 했다. 아, 일단 요 이유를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일단 야쿠르트전이 약해요. 야쿠르트전에서 일단 지난 시즌 삼 연패를 당할 정도로 유달리 일단 야나기 유야가 일단 야쿠전의 약세를 조금 보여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단 오늘 경기 이번 대회 이번 시즌에 야쿠르트전을 피해서 일단 등판 일정을 가져갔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유달리 또 일단 야나기 유야의 일단 야쿠전의 열세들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반면 또 일단 요시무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일단 역시 꾸준하게 일단 세 경기 동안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 조금 불안한 친구죠. 어, 일단 직전에 일단 주니치 어, 맞대결에서 칠 이닝 동안 구 피안타를 맞았으니까 조금 불안한 내용이지만은 최근 일단 피칭 밸런스에서 그래도 일단 야나기 유야보다는 요시무라의 상대 전적을 조금 주목하시면은 조금 좋은 내용이 될 수 있다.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야쿠르트 역배입니다. 역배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는 사 점 오를 받을 경기는 아닙니다. 일단 요 경기 물론 이제 야나기야가 홈에서는 잘 던져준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또 야쿠르트전은 상당히 일단 취약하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를 충분히 또 오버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 야쿠 역배 또 오버사이드 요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로 조금 주목하셨으면 좋겠어. 자, 다음 경기는 또 일단 한신과 요코베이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신 분들은 다들 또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일단 구 점 오 배까지 일단 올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 브르미님도 일단 역시 주말까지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올킬 각이야. 어, 일단 최선을 다해서 또 일단 세팅을 해왔어. 가보자고. 자, 일단 이제 다음 경기는 한신과 요코베입니다. 어, 일단 이제 또 한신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우승을 또 했죠. 그런 가운데 일단 이제 물론 경기들을 또 잘 끌고 가고 일단 주전 멤버들을 조금 가용하고 있는 행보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 요코베는 지금 이제 동기부여가 불타고 있어. 지금 이제 일단 요미우리와의 또 일단 이 위 싸움이 두 게임 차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코가 일단 역시 상당히 또 집중도를 조금 안고 가야 된다. 어, 일단 이제 또 오늘 경기는 일단 고시엔에서 펼쳐지는데 날씨는 일단 조금 흐린 가운데서 그냥 조금 진행이 돼요. 일단 별다른 일단 날씨 이슈는 없는 가운데 일단 진행이 된다는 점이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하야카와와 안드레 잭슨의 매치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하야카와가 일단 육성 선수 출신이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육성 선수 출신으로 지난번에 일단 주니치전에 일단 잠깐 등판을 했었고, 그 가운데 일단 팔월 이십칠일 날 요코베이전에서 오 이닝 동안 역시 일단 이 피안타 무실점으로 일단 깔끔한 피칭 내용들을 조금 보여줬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하야카와에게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주는 개념에서 일단 한신은 오늘 약간 하야카와를 가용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 또 일단 안드레 잭슨 같은 경우도 일 시즌, 올 시즌 이제 한신전에서 또렷하게 일단 역시 강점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어, 일단 최근에 약간 또 피칭 밸런스를 조금 직전 경기 때 야쿠르트전에서 어, 조금 개선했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요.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역시 약간 최근 안드레 잭슨의 일단 상승세 또 일단 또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물론 이제 첫 번째 경기 때는 하야카와를 공략하는데 상당히 또 어려움을 겪었던 요코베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일단 요코베이가 최근 일단 후반기 들어서면서 일단 타격적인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역시 어 일단 역시 시즌 중반에 일단 맞대결 팔월 달까지는 조금 주춤했던 타격이 구월 달 들어서 일단 역시 상승세로 일단 전환되기 시작하면서 일단 기본적인 투수력은 있는 팀이지, 그지? 그런 가운데 일단 역시 이 위 자리를 탈환했다면은 일단 당시보다는 일단 하야카와가 공략이 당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는 경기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제가 봤을 때 일단 요코 사이드, 요코 사이드로 정배당은 조금 납득이 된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약간 하야카와가 고전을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한신이 일단 무리하게 불펜을 또 가용할 이유가 없단 말이죠. 일단 요 경기는 충분히 일단 요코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가 또 될 수 있는 경기고요. 역시 일단 오 점 오 기준점에서 일단 두 팀 다 일단 최근 타격감이 그래도 일단 좀 준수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일단 역시 또 오버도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경기는 요코 사이드, 오버 사이드 이렇게 한번 역시 한번 접근 포인트로 고려를 해보시면 좋겠다. 자, 다음 경기는 일단 라쿠텐과 세이부의 경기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천 취소 경기들이 일단 또 있어요. 일단 아래쪽에는 조금 뭐가 또 잠기는 경기들도 좀 있네. 자, 일단 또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자와 일단 다카시 코나의 맞대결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오늘 경기 일단 라쿠텐 어, 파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일단 어, 날씨가 흐린 가운데서 지금 이제 조금 진행이 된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비소식 다들 감사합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 일단 어, 일본은 일단 날씨가 괜찮아요. 일본 날씨가 상당히 일단 좋은 가운데 있다는 점이고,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코자와 다카시 코나의 매치로 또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일단 무엇보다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최근 일단 코자가 실점이 늘어났다. 상당히 일단 최근 일단 피안타율도 조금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 어, 일단 무엇보다 특히 또 일단 장타용도 조금 문제가 되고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코자가 지금 현재 상당히 또 불안한 내용들로 세이브전에서 올 시즌 또 조기 강판 경기도 또 한 차례 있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다카시 코나가 일단 또 승운이 조금 따라주지 못했지만 올 시즌 그래도 일단 무엇보다 일단 라쿠텐전에서만큼은 그래도 일단 세 경기 등판에서 이 승 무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역시 상당히 또 밸런스를 또 안고 갔던 부분들이 좀 있었고, 자, 그건 일단 양 팀들의 상대 전적은 십 승 십 패예요. 십 승 십 패로 상당히 지금 팽팽하게 일단 좌우가 되고 있다면은 지금 현재 일단 요 경기 같은 선발의 무게감이 무엇보다 조금 중요한 매치가 되지 않을까. 최근에 일단 역시 선발의 컨디션이 조금 중요한 매치다. 이렇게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일단 이제 어, 코나의 페이스 후반기 들어서면서 최근에 일단 연승도 조금 달려주고 있고요. 어, 상당히 일단 어, 조금 좋은 컨디션들을 원정에서도 좀 보여주고 있다면은 세이브 역배 한번 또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조금 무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는 내용도 없잖아 있습니다. 자, 그건 일단 요 경기 오 점 오 기준점이 또 잡혀있는데요. 일단 요 경기도 일단 오 점 오 기준점에 오버도 일단 공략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오버 사이드도 지금 배당이 조금 빠지고 있는데요. 충분히 또 한번 고려 대상으로 조금 품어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국내 야구가 세 경기가 펼쳐지죠. 근데 일단 지금 이제, 예, 맞습니다. 지금 우천 취소, 어, 지금 되는 상황들이 조금 발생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제 인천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일단 비가 조금 계속해서 좀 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우천 취소 소식이 떴는데요. 일단 비 상황을 조금 씨씨티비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단 이제 또 한번 또 보도록 하죠. 일단, 어, 무락경기장 사거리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꾸준하게 일단 오전 때부터 일단 비 소식이 좀 있고요. 지금 현재로 일단 이제 강수량도 꾸준하게 일단 지속이 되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인천 같은 경우도 오늘 경기는 조금 진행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역시 우천 취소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소 처리가 될 것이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이제 또 한 군데 있죠. 수원 케이티구장, 수원 케이티구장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 케이티구장 같은 경우도 오늘 역시 똑같이 일단 수도권 지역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일단 역시 비 소식이 조금 있는데요. 장안구청 사거리 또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장안구청 사거리 지금 현재 일단 역시 조금 비가 살짝은 소강 상태에 있긴 하지만은 일단 역시 우산을 쓰고 다닐 정도로 일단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수원도 조금 있다가 조금 취소가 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남은 구장 한 구장이죠. 창원 엔씨로 한번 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엔씨, 네, 어서 오시고 다들 반가워요. 자, 일단 수출 전문 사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은 지금 현재 일단 비가 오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일단 날씨가 조금 흐린 가운데 일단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일단 이제 또 새벽부터 일단 아홉 시 넘어서 일단 비 소식이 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일단 전반적으로 일단 창원은 야구를 진행하는 데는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이다. 오늘 경기는 일단 이제 엔씨와 롯데 경기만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오늘 경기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물 한잔 마실까? 자, 오신 분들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 자, 요 경기는 일단 나균안과 자, 지금 라일리의 경기로 일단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일단 선발의 이점, 확연하게 일단 라일리를 조금 좋게 보시는 부분들이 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어, 라일리 같은 경우는 올 시즌 또 롯데전에서도 일단 역시 승리를 거뒀고요. 나름 또 일단 이제 또 홈 경기가 조금 취약하긴 했지만은 직전에 한 차례 일단 홈 경기에서 나름의 또 일단 호투를 보여주면서 그런 부분에 징크스를 약간 깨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단 말이야. 어, 근데 일단 한 차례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다. 근데 일단 라일리가 올 시즌 그래도 일단 꾸준하게 일단 홈에서 상당히 역시 조금 기복이 좀 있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다. 직전 두산 상대로 일단 홈에서 육 이닝 무실점 한 차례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올 시즌 롯데전에서 나름 또 일단 피칭 밸런스를 조금 안고 갔던 부분들이 좀 있긴 한데요. 아, 일단 또 나균안도 실질적으로 올 시즌 역시 또 일단 엔씨전에서 육 점 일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승패를 기록하지 않았지만은 나름 또 일단 호투를 펼쳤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려운 내용이야. 그럴 정도로 일단 최근에 일단, 어, 나균안의 또 엔씨전도 상당히 또 준수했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제 양 팀들 선발 메커니즘이 지금 현재로 일단 어떻게 보면 컨디션 자체가 일단 최근에 일단 나균안이 삼 연패를 달리고 있긴 해요. 삼 연패를 달리고 있지만은 무엇보다 지금 이제 엔씨 타선이 지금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일단 엔씨의 경기를 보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타선 쪽으로 일단 역시 조금 뭐 삼성전에서 뭐 일단 에스에스전에서 나름 일단 점수대들을 조금 뽑아주고 있긴 한데요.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일단 시즌 중반에 보여줬던 그 화력 폭발들이 지금 일어나지 못하면서 전반적으로 일단 뭐 지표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전, 어, 안타수가 상당히 또 많이 줄어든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면은 최근 롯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일단 타선에서의 문제점들은 조금 없는 상태야. 물론 불펜이 조금 문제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일단 나균안의 이닝 소화가 조금 안 되는 부분들이 조금 문제는 될 수 있어. 근데 일단 저는 요 경기는 일단 과감하게 한번 역배당 한번 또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실질적으로 일단 이제 또 나균안의 엔씨전은 일단 지난 시즌도 조금 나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있었고 실제 균안이가 올 시즌 원정 피칭이 오히려 되려 안정적입니다. 홈보다는 일단 원정에서의 경기력들이 다소간에 조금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다면은 오히려 일단 라일리가 직전 두산전에서 물론 호투를 보여주긴 했지만은 일단 경기력 자체가 일단 홈 경기는 그래도 일단 기복이 심했다는 점은 또 부정하기 어렵다는 점이죠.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저는 일단 요, 어떻게 보면 두 팀 다 일단 불펜 상황은 비슷하단 말이지. 그렇다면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최근 타선의 분위기는 롯데 사이드, 롯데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충분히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는 경기예요. 일단 과감한 롯데 역배 한번 또 일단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될 정도로 나균안도 역시 엔씨전에 밀리지 않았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이야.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역배 사이드 과감하게 일단 노림수를 가져보시고요. 안전한 접근을 원하신다면은 저는 일단 요 경기 이 점 오 기준점 프랭사이드, 프랭사이드도 일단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렇게 한번 흐름을 잡아보신다면은 충분히 역시 좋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오늘 경기 일단 비 소식은 지금 현재 일단 오후 아홉 시 이후부터 일단 창원 엔씨 같은 경우는 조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경기가 전반적으로 일단 진행이 된다면은 후반부 때도 일단 두 팀들 불펜들을 고려했을 때 약간 난타전의 가능성을 조금 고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경기 일단 팔 점 오를 받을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단 팔 점 오 기준점에 오버 사이드도 충분히 또 한번 공략 대상으로 조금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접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하신다면은 오늘 경기 역시 충분히 일단 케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있다. 이렇게 한번 고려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 일단 롯데는 또 어떻게 보면 또 역배 때 찍는 맛이 있죠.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를 하시고 일단 역시 두 선, 두 팀 선발들이 나름 일단 밸런스를 조금 안고 가겠지만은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또 오후에 이후의 싸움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조금 주목을 하셔서 한번 접근 포인트를 고려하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일단 뭐 최근 일단 경기력 분석 자체가 좀 좋아요. 그죠? 일단 최근 일단 역시 엠엘비도 꾸준하게 또 올라와주고 있고 특히 또 일단 좋은 패턴들이 뭐냐면은 주력과 부주력이 같이 들어와야 돼. 그지? 주력만 들어오는 건 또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일단 이제 또 부주력만 들어왔을 때도 솔직히 조금 의미가 없어. 무엇보다 일단 주력과 부주력을 깔끔하게 먹고 가는 게 조금 중요한데요. 오늘 경기는 일단 역시 올킬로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 점 오 배까지 주간 깔끔하게 먹고 일단 주말 고배당, 우리 또 늘 주말이 좋았죠. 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더 깔끔한 적중 계속해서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매주 주말을 좋았다. 역시 이번 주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더 좋은 적중 주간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좋은 적중 달려보자고요.
가자!